내가 모르던 경제 이야기를 방구석에서 배워보는 시간, 스튜디오 오엠지 머니룸입니다. 혹시 짠테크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짠테크란 적은 돈이라도 아껴서 재테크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짠테크를 도와주는 똑똑한 어플리케이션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합자산관리 애플리케이션인 뱅크샐러드입니다. 목돈을 모으고 소비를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뱅크샐러드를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각종 은행 계좌와 개인금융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곳곳에 흩어진 나의 자산을 한눈에 보고 계좌를 용도에 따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금융거래 발생에 따라 자동으로 가계부가 작성되는데요. 카드와 계좌에 연동이 되어 있다 보니 굳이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가계부가 작성되고 지출 내역도 통계로 제시해줍니다. 쉽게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예산에 따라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연습을 할 수 있겠죠? 요즘 유행하는 무지출 챌린지도 도전해볼 수 있는데요. 불필요한 지출은 하지 않은 날에는 무지출 챌린지 도장이 찍힙니다. 소비를 줄이고 저축하는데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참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간편결제 서비스 네이버페이입니다. 여러분 모두 네이버 아이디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네이버페이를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높은 포인트 활용도 때문입니다. 네이버페이를 이용하며 적립받은 포인트를 현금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적립률도 높아 금방 포인트가 쌓인답니다. 멤버십 제도를 활용하면 포인트 적립은 물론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도 있어요. 네이버페이 멤버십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과 네이버 플러스 스튜던트 멤버십입니다. 두 멤버십 모두 월 이용료는 사천구백 원으로 동일합니다. 포인트 최대 오 퍼센트 적립, 티빙과 같은 오티티 서비스 혹은 콘텐츠 무료 이용, 네이버 마이박스 팔십 기가바이트 제공 등 월 이용료보다 훨씬 이득이 될 수 있는 혜택들이 많습니다. 대학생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 네이버 플러스 스튜던트 멤버십입니다. 커피 한 잔 무료, 씨유 편의점 오십 퍼센트 할인 등의 혜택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대학생들에게는 삼 개월 무료 이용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니 한 번쯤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다양한 핀테크 서비스, 생활혜택 서비스, 간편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 플랫폼 페이코입니다. 페이코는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와 함께 사 대 간편결제 서비스로 꼽히고 있는데요. 페이코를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개인별 맞춤 쿠폰 때문입니다. 사용자의 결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관심을 갖고 쓸만한 쿠폰들을 사용자별로 제공해줍니다. 또한 내 위치를 설정해두면 내 주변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있는 위치를 중심으로 제휴 중인 브랜드를 추천해줍니다. 특히 페이코는 많은 대학교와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 학교와 제휴를 맺었을 때 요일마다 아메리카노 백 원 혜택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페이코 앱을 경유해 쇼핑몰에서 상품을 구매하면 결제 금액의 최대 십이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받을 수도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페이코 앱 말고 다른 결제 수단을 사용해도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코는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플랫폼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폭넓은 제휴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공삼공 세대들이 많이 이용하는 프랜차이즈 브랜드와의 제휴가 활발한 편이니 깔아두면 쇼핑할 때 할인 적립에 유용할 거예요. 네 번째는 모빌리티 이용 서비스 어플 티머니고입니다.
티머니고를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고마일리지 제도 때문입니다. 티머니고 어플을 사용해 버스, 따릉이 등을 이용하면 고마일리지가 쌓이는데요. 고마일리지를 쌓으면 티머니고의 모든 서비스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고마일리지를 T마일리지로 전환해 편의점, 식료품, 화장품 등의 매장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자주 쓰는 교통카드를 등록하고 주 삼 일 이상 대중교통 혹은 따릉이를 이용하거나 대중교통과 모빌리티 서비스를 함께 이용하면 월 최대 삼천 마일리지를 적립받을 수 있고 환승 시에도 마일리지가 적립돼 월 최대 오천 마일리지를 쌓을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고속 시외, 따릉이로의 환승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며 이외에도 다양하게 마일리지를 쌓을 수 있어 교통비 절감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프티콘 판매 및 구매 플랫폼 니콘내콘입니다. 이름마저 귀여운 이 애플리케이션에서는 자신이 쓰지 않는 기프티콘을 판매하거나 남이 올린 기프티콘을 통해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기프티콘을 주고받는 문화가 발달해 있는 이공삼공 세대에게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어플이에요. 기프티콘을 판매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쓰지 않고 묵혀둔 기프티콘 이미지를 앱에 등록하면 니콘내콘에서 해당 기프티콘에 대한 매입가를 제시합니다. 제시가를 승낙하면 판매 수락 후 이틀이 지난 후 판매 금액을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머니룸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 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누구나 재밌고 쉽게 경제를 공부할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